9일 때 내 데미지 3.2배로 나가는 거. 이거 어차피 3라운드에 에이플이 나오거든요? 괜찮네. 아, 맞다. 미션도 해야 되는데. 오, 몬스터 있는 방 입장 시 내 데미지 2배 파리 소환. 자, 일단 시작이 좋아. 어차피 3라운드까지만 찍으면은 데미지 무조건 3.2배. 이거는 깼지. 여기다가 이제 조금 스무스하게 혈사 같은 거만 나와준다? 그러면은 진짜 베스트지. 원래 깰 거였지만 여러분 유튜브 각이지. 1부 2부 나눠가지고 유화각으로 잠깐 쓸라고 일부러 맞은 거 알죠? 일부러 맞아서 2부까지. 오케이, 내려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3라운드까지만 가자. 자, 이제 좀 빡건 해가지고 보스 레이드 5,000원이요? 일단 각을 좀 보고 어느 정도 순삭이 된다 싶으면 가고, 좀 힘들어서 패턴을 봐야 된다 싶으면은 빼는 게 맞지. 물론 약간 기계적인 컨트롤이 되면은 가능한데 그게 또 안 돼요. 굉장히 기대가 되는 황금방인데. 오, 초코 뭐야. 풀 차지 시 내 데미지 4배. 야, 그러면은 이빨까지 하면은 12배야. 그냥 쏘면 60%인데 여기다가 또 3.2배가 되니까 이따가 이거 은근히 괜찮네. 확률적으로 얼리는 건가? 그냥 파리 먹고 갈게요. 여기다 혈사가 나오면은 혈사의 범위가 증가된단 말이지. 이건 진짜 깨라고 주는 거야, 이 정도면.
됐어. 못 깬 바보야. 그렇지. 자, 연사 나이스. 아, 적 죽일 때마다 데미지 up. 최대 5업. 자, 이제 3라운드 보스 깨면 뭐다? 럭이 플러스 10이다. 끝났다. 이건 최대한 빨리 보스방 가야 돼. 야, 어떻게 이게 나왔지? 그리고 좀 쏘쏘하긴 한데 뭐 홀리 카드 하나 더 나와도 돼. 아, 종양 세트 필요는 없는데 홀리 카드 뭐 저기 하나. 진짜 가뿐하게 피했고. 먹자 종양. 아니 <gasps> 메이지라 텔이 안 되네. 아, 오, 황금방 아이템 2배로 뜨는 거. 이러면 조금 뭔가 아쉽죠? 근데 지금 스테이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2개가 뜨고 하나를 먹는 거. 자, 벌써 보스 잡으면 끝났어 이제. 그냥 혼내주고 에이플 빨리 먹을게요. 그렇지, 끝났어. 아, 네. 템을 조금. 오, 뭐야, 미친 void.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3.2배 void. 아, 그래 사거리 뭐야. 자, 이제 무조건 이빨이 나가요. 이빨이 버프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긴 한데 luck 9에 이제 무한이기 때문에. 야, 미쳤다. 아, 뭔데? 어? 잠깐만, 나쁘지 않아. 이게 뭐냐면 죽은 몬스터를 뼈 배리어로 만드는 거. 잠깐만, void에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방금 데미지가 심상치 않았다. 그리고 아, 먹튀 할라 했는데 립스틱 뭐야? 뭔가 되는, 아, 이거 데미지 표시만 좀 하자. 버그인가? 아, void 안 되네? 와, 풀 차지 뭐야, 데미지. 야, void 안 돼. 그리고 죽은 몬스터 뼈방패로 만들 수가 있다. 이러면 holy mantle 지키는데 조금 더 좋죠.
그리고 저거 노려주고. 야. 놀래라. 뭐야. 누가 밀었어. 까비. 어쩔 수 없이 눈물로 가야 되는데. 오버차지 배터리 나쁘지 않고. 천천히 갈게요. 지금 데미지면은 충분히 깨. 와, 야, 뼈방패 미쳤다. 어? 잠깐만, 쉴드? 있나? 뼈방패 한 번 더 쓰고. 잠깐만, 쉴드 있으면은, 아, 진짜 너무 아깝지만 이것도 나쁘진 않아. 이 친구들 잘 안 일어나네. 야, 내 데미지가 100이야. 설마 이걸 못 깰까? 와. 그렇지. 아, 빤스는 좀, 빤스? 마발 전이고. 아, 왜 블라인드야. 블라인드가 아닌데. 이거 보스 좀 빨리 볼게요. 웬만하면 안 맞긴 해. 69대. 야, 뭐야. 이거 연사가 더 빠르네? 나이스, 연사. 오, 미쳤다. 페어. 내 데미지 3분의 1짜리 악마 둘 껴주는 거. 이거 바로 내려가자. 맵 저주 조금 그렇다. 오, 무려 4등급짜리 사기템. 야, 딜 미쳤다. 이거 못 깨잖아요? 그냥 의자에서 굴러 떨어질게요. 어? 낮은 stat up인데 이거 이속 올라갈 거야. 먹자. 오, 야, 뼈방패 나이스. 와, 미쳤다. 뼈방패 덕분에 살았네. 딜도 꽤 괜찮아.
야, 뼈방패 이거 진짜 좋네. 방 뚫을게요. 여기서 한번 쓰자. 몬스터 많다. 그렇지. 야씨. 방어도 좋아. 공격도 좋아. 하나 쏘쏘하게 바라는 게 있다면은 저기 뭐야, 관통 하나 정도? 관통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또. 오, 미친 홀리카드. 나 지금 홀리카드 하나 있지? 와, 보험까지 있어. 못 깰 수가 없다. 너무 강하다. 아, 몬스터 구분이 조금 안 되긴 하네. 보험이 있으니까 안 이래지는 건가? 그럼 홀리카드를 버려야 되나? 그건 아니지. 나이스. 뼈방패 계속 쌓아주고. 뼈방패 쿨을 좀 줄이고 싶은데. 9볼트나 저기 뭐 없나? 마발이었네? 잠깐만요. 엄마발이었구나. 혹시 해골이 있었나? 해골 없었지? 찾아야겠다. 또 그냥 들어갈 뻔했네. 그래도 먹튀는 또 해줘야 돼. 아무리 그냥 가더라도 먹튀 괜히 또 막 좋은 거 나오면은 배 아프니까 살짝 돌려보자. 아, 이게 먹튀일 수도 있잖아. 아, 아니네. 장신구 2개 드는 거 하나 정도 먹어주고. 어? 야, 미친. 카드를 2개 들어야 되네. 기다려봐. 아, 헉, 야, 뭐야. <laughs> 아니, 꼭 이런다니까 이게? 아, 꼭 내가 부유할 때 잘 떠. 부유할 때. 나이스. 여기 있다. 배터리 팩까지는 괜찮아. 꼭 내가 부유할 때 잘 뜨다가 빈곤해질 때 안 뜬단 말이야. 아, 자, 여기서 네거티브 먹어야 돼. 그라제. 뭐야. 내가 먹고 악마를 먼저 가야 되고. 야, 머니파워. 동전당 데미지 0.04. 이제 돈 조금씩 모아주고. 야, 어떻게 먹을 게 이렇게 없나.
그냥 미사일 먹을게요. 그리고 여기였나? 돈을 조금 벌 수 있는 데가 여기 동전이 있긴 한데 엄마 손이니까 버리고, 이렇게 황금방까지 보고. 오, 야, 폭탄 터질 때 확률적으로 픽업 뜨는 거, 이런 느낌? 그리고 내려갑시다. 홀리카드 챙겼고. 자, 이번 판에 그냥 끝낼게요. 이번 판에 그냥 끝낼게요. 이거 템 너무 잘 떴다. 뼈방패도 있어. 거의 진짜 레이저류 말고는 안 맞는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치, 돈 좀 챙겨주면서. 어? <laughs> 잠깐만. 아, 미사일. 와, 잠깐만. 미사일? 잠깐만. 방금 아니지? 맞은 거 아니지? 아니야. 다시 한 번만 홀리카드 한 번만 떠주십사 하고 저기 부탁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아, 일단 그래도 한번 면했다잉? 뼈방패 충분하고. 괜찮아, 괜찮아. 뼈방패 있고 홀리카드도 하나 있었어. 이 분열 조심해. 굉장히 위험한 친구야. 관통 하나만 있으면 진짜 완벽한데. 아, 이속에다 캐릭터 작아지는 거 나쁘지 않아요. 알약 뭔데? 빨라지는 거? 오케이, 내려가. 아하, 아직 아닙니다, 여러분. 홀리카드 하나 잃어버렸을 뿐이지. 여기서 혹시, 미친, 잠깐만. 야, 폭탄을 쓰지 말자. 안되겠다, 이거. 너무 위험하다. 폭탄 금지령. 폭 쓰면 안 돼요. 샤스 감소는 필요 없고. 아, 알약 4개 극혐. 이 폭탄이 너무 위험하네. 아, 나 미사일이 이렇게 될 줄 몰랐네. 아니, 괜찮아. 카드 하나 없을 뿐이지 똑같아. 야, 여기. 아, 근데 뼈방패가 충분해서 굳이 안 써도 되겠다. 진짜 안전한 데서 한번 탁 쓰는 거는 괜찮은데 위험해.
카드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홀리 카드? 아, 필요 없어. 지금부터 이제 두뇌를 풀가동해서 안 맞을 거기 때문에 홀리 카드? 필요가 없어요. 아, 근데 하나만 나와주면 좋은데 진짜. 하나만 진짜로. 기억해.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스펙이야. 카드야. 아, 카드야. 기다려봐. 아, 집중 좀 할게요. 저 이제 말수가 좀 적어질 수 있어요. 입을 차단하고 약간 몸에 있는 신경을 이 시력과 손가락에 좀 집중을 할 거거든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아, 제가 죽어야지 패턴이 넘어가지, 그치. 고로티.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지옥 갑니다. 이 정도 서울 도착. 이 정도 뼈방패면은 사탄 눈물 패턴 거의 안 맞거든요? 페어도 있어. 트리플이야. 유사 트리플이야. 거미. 안전하게 안전하게. 이건 좀 휴. 어? 아, 까비. 보스방 그냥 최단 루트로 갈게요. 이미 뭐 3000시간 정도면 맵이 다 보이거든요. 아래쪽이다. <laughs> 아래쪽이야. 여기다. 맵이 다 보이거든. 뭔 말인지 알죠? 뼈방패 미리 충전하고 갑니다잉. 2초, 3초 딱 놔주고. 야, 폭탄 금지. 미친. 쓰지 마, 폭탄 좀. 자, 안 죽었네. 자, 혈사 한번 유도해주고. 됐다. 여기서 무빙 해줘야 돼. 이거 상향돼가지고 발이 빨리 내려오거든요.
그렇지. 숫자네, 숫자네. 그리고 이거 거래였나? 이게 어떻게 나오더라? 아, 거래네. 하나만 먹는 거야? 어? 나이스 관통. 야, 끝났어. 혈사 좀 위험한데? 이거 어차피 램도 혈사 패턴이 없거든요? 근데 홀리카드 하나만 더 나오면은 욕심인가? 자, 안전하게 멀리서 툭툭 던지면서 잡아주고. All stat nice. 야, 근데 뼈방패가 진짜 좋다. 죽어버려. 그렇지. 가위 필요 없고. 나이스. 여기서 혈사만 조심해. 그렇지. 뼈방패 리필해주고. 뭐야, 안 죽었어? 아, 뭐야 이거. 안 죽네. 뼈방패가 사기야. 오? 미쳤다. 야, 이 정도 뼈방패면 충분해. 난 이제 쉴드로 간다. 아, 이게 딱 홀리까지 있으면은 홀리 터지고 나서 쉴드 쓰면 딱인데. 아, 못 낄 수가 없어요. 못 낄 수가 없다. 저 조금 자만할게요. 이거 쓸게. 와, 미쳤다. 리브라 버리고. 아니야, 단두대 헷갈려. 쓰지마. 오, 나이스. 야, 뭐야, 매직머시 효과. 불안하다잉? 못 깨면 줄 없는 번지라고요? 아, 그건 좀. 어? 아, 이거 하나 채워야 돼. 보스잖아. 제일 만만한 방 이런데. 그렇지. 굉장히 만만해. 깼다. 이미 깼어. 이미 깼어. 자, 매직머시까지. 맞을 것 같으면은 그냥 쓰자. 쓰고 조지자. 나이스. 여기까지.
야, 어차피 깼잖아. 얘 void까지 가? 오, 잠만. 자, 일단은 언락했어요. 구피 parts unlock은 했고, 이거 void까지? 아, 근데 좀 void는 좀 오버 같은데. 일단 해보자. 도전. 카드? 저스티스? 까비. 뭐야 저거. 나 머니파워야. 와, 나이스. 뭔가 싶었네. 텔포 사기치면 근데 어쩔 수 없어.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사기칠 것 같을 때 쉴드를 쓰는 거는 거의 무리고, 이게 보고 반응하는 게 안 되거든요? 약간 동물적인 감각으로 해야 되는데, 델리까지 가능? 와, 놀래라. 자, 이거 일단 온 김에 파밍 한번 하고 갈게요. 보이는 김에. 나쁘지 않지. Two of Heart 필요 없고. 아, 이거 매직머시 카드가 진짜 좋았는데 한 번도 안 뜨나? 아니면은 쉴드 <laughs> 30초짜리나 그런 것도 괜찮은데. 좀 떠도 되는데 되게 부끄러움이 많구만. 간다. 오, 야, 카드 효과 2배. 잠깐만, 메모 떴어. 나이스. 이쪽은 방이 없고 왼쪽 하단인가? <laughs> 아, 뭐해. 아, 야, 쟤 무적이야? 아, 뭐야. 아. 자, 그래도 언락은 성공했어요. 구피 파츠 중에 하나인데 장신구입니다. 장신구예요. 여기까지.